오늘은 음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음정은 단순한 거리 개념이 아니라 음악 전체의 관계를 결정하는 기본 단위입니다. 음정이란 두 음의 거리를 얘기하는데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. 완전 음정, 장, 단음정, 그리고 반음씩 넓히거나 좁힌 증, 감 음정이 있습니다. 완전 음정은 일 도를 기준으로 일 도, 사 도, 오 도, 팔 도에만 쓰이고, 장, 단 음정은 일 도를 기준으로 이 도, 삼 도, 육 도, 칠 도에 쓰입니다. 그리고 증, 감 음정은 완전 음정과 장, 단 음정에서 거리가 더 멀어졌을 때 또는 줄어들었을 때 쓰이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같은 삼 도라도 장 삼 도와 단 삼 도는 다릅니다. 간격이 반음 하나 차이 나기 때문입니다. 이제 실제로 음정을 계산해 볼게요. 우선 음정을 구하려는 두 음 중 아래 음을 일로 시작해서 위의 음까지 몇 개의 음을 지나는지 먼저 숫자를 구합니다. 예를 들어 도에서 미까지라면 삼 도가 되겠죠? 그 다음은 이 음이 완전 음정인지 장음정 혹은 단음정인지를 알아봐야 합니다. 아까 말했듯 완전 음정은 일 도, 사 도, 오 도, 팔 도, 장음정 혹은 단음정의 경우에는 이 도, 삼 도, 육 도, 칠 도일 경우인데, 장음정에서 반음이 낮은 경우, 즉 거리가 반칸 줄어든 경우 단음정이 됩니다. 이건 기준음을 도, 즉 C로 뒀을 때 나오는 음정입니다. 이걸 외워야 앞으로의 수업이 조금 더 원활하겠죠? 또 하나 중요한 점은 E 플랫과 D샵은 같은 소리지만 음정 계산은 다르다는 것입니다. C와 E 플랫은 삼 도, C와 D샵은 이 도예요. 소리는 같아도 악보의 표기가 다르다면 결과도 달라지게 됩니다. 또한 기준이 되는 일 도가 바뀌면 같은 숫자 음정이지만 단위가 달라집니다. C, E는 장 삼 도지만 E, G는 단 삼 도입니다. 이 차이는 두 음 사이에 있는 건반의 수를 세어보면 드러납니다. 이렇게 일 도의 위치에 따라 혹은 임시표인 샵 혹은 플랫의 유무에 따라 음정은 달라지게 됩니다. 즉, 음정은 고정된 수치가 아니라 기준에 따라 달라지는 관계의 개념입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음정은 두 음의 거리이자 관계의 단위이며, 계산은 이름과 반음 그리고 기준음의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.
다음 시간에는 이 음정들이 겹쳐져서 화음으로 확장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